시청자 여러분은 혹시 이 제주특별법을 읽어보신 적이 있는지요? 제주도 개발특별법에서 제주국제자유도시 특별법, 제주특별자치도 특별법으로 옷을 바꿔 입으면서 현재 제주특별법이 됐는데요. 제주의 현재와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 특별법에 법률 체계상 큰 문제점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 일회성으로 사라지는 수많은 기사 속에 묻혀서는 안 되는 뉴스를 심층적으로 파고드는 뉴스픽. 중요한 문제지만 너무 어려워서 언론에서조차 주목을 받지 못한 이 내용을 오늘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이 문제를 제기한 제주경실련의 조시중 집행위원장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 자, 이천육 년에 그 현재 제주특별법이 제정된 이후에 제주도가 여섯 차례의 제도 개선을 통해서 사천오백여 건의 중앙 권한을 받아왔다, 이렇게 홍보해 오지 않았습니까? 그럼 그 사천오백여 건의 그 내용들 다 검토해 보셨는지요?
네, 그렇습니다. 그 중앙정부로부터 받았다는 그 권한 사천오백여 건에 대해서 검토를 해본 결과 좀 적지 않은 문제점이 좀 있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
음.
예를 들면 중앙이 권한이 아닌 지원사항이 위임된 것이 있고요. 음. 이미 위임된 사항을 특별법에서 중복 위임했다든지 또는 대통령령이나 부령으로 정하도록 한 사항을 도조례로 정하도록 했는데 애초에부터 대통령령이나 부령으로 정하도록 한 사항이 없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은 좀, 뭐, 좀 안, 뭐, 법률적으로 좀 형성, 저, 성립이 안 되는 다소 좀 잘못된 부분들이 좀 상당하게 지금 부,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, 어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중앙경원안을 대폭 이양받았다라고 이제 제주도가 홍보를 하는데,
법을 제정한 지 십삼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잘 검토해서 그 결과를 도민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오늘 주장에 대해서 제주도에도 얼마든지 반론의 기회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. 또 위원장님 오늘 어려운 주제 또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